예. 광야소리 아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2022년 7월 14일 사우스코리아 시간 오전 7시 30분이 되었네요. 예, 이 친구가 여기 찾아왔네요. 아마 장마전선이 이제 남쪽으로 서서히 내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, 그래도 아침에는 그렇게 덥지 않고 약간 선선함으로 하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7월 14일 요한계시록 7장 14절에 보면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. 모든 인생은 회개해서 예수님의 피로 씻음받고 완전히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앞으로 큰 환난에서 나가는 비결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이 흘리신 피, 그 희생과 사랑 외에는 아무런 길이 없습니다. 이 단순한 진리를 복잡하게 하는 세상에서 완전히 떨어져 있어서 각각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오늘 제가 있는 한 곳에는 비가 온다는 소식은 있습니다만 이렇게 미국 달라스를 지나면서 봤던 그 양떼구름처럼 오늘도 아침에 양떼구름이 멋지게 하늘에 떠 있네요. 양의 목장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오시려는가 모르겠습니다. 요한계시록 7장 17절에도 이 어린 양이 목자가 되사 친히 생명수 샘으로 그 모든 눈물을 씻으면서 인도하신다고 말씀했지 않습니까? 예, 새들이 쉬어가는 여기 광야 나무인데요. 예, 모세가 광야 떨기나무에서 하나님 여호와를 만났지만 그 떨기나무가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역사가 있었습니다. 이 나무는 비록 고목이 됐습니다마는 많은 새들이 쉬어가는 장소가 되고 고목이 되었지만 살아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누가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게 되고 떠난 사람은 부활하고 살아있는 사람은 변화하게 될 겁니다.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부르실 때에 우리 모두가 잘했다 칭찬받으면서 하늘문을 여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비상하는 광야의 모든 종들 되시기를 2022년 7월 14일 아침을 열며 간절히 축원합니다. 해피 하루파죠.